저는 이제 버스를 타러 터미널에 왔습니다. 오늘 혼자 즐기는 캠핑, 같이 해줄 공차. 지금 버스를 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이제 저는 태안에 도착해서 이제 차를 빌리러 갑니다. 원래는 출발할 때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그 뭐지? 버스에 사람이 <laughs> 너무 많이 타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려서부터 찍기로 했어요. 내려서부터 어디로 가는 거지? 뭔가 태안이 일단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. 마스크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래도 서울에 있을 때보다 뭔가 기분 좋다. 터미널 앞에서 차 빌린 다음에 이제 마트를 왔거든요. 이제 먹을 거를 좀 사서 캠핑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오늘 여기 하루 놀고 갈 캠핑장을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렇게 view가 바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닌가? 짐은 다 내려놓은 상태고, 여기를 혼자 오다니. 네, 이렇게 여기 view가 바로 바다예요, 바다. 날씨가 좀만 더 좋았으면 해가 뜨고 질 때 진짜 예쁠 것 같은데, 그래서 정말 작긴 작은데 여기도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다 있고, 그다음에 와, 바로 진짜 카라반들이 이렇게 쭉 뒤로 있는데 바로 다 view가 바다. 근데 제가 여기를 되게 한 달 전에 예약을 해놨는데 좀 빨리 예약한 게 이유가, 저쪽 보시면은 이 뒤쪽으로는 view가 이렇게 앞에 건물들이 가리고 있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일부러, 저는 여긴데 일부러 바다 view인 카라반을 예약했습니다. 진짜 좋다. 그러면 이제 짐을 마저 풀어볼게요. 일단은 지금 와서 간식으로 <laughs> 먼저 컵라면 좀 먹고, 그리고 좀 바다도 구경하고, 이따 저녁 때는 좀 더 맛있는 거를 먹으려고요. 진짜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서, 이렇게 컵라면에, 그리고 이거는 닭가슴살 들어있는 치즈 핫도그인데 가지고 왔어요, 따로 제가. 와, 맛있긴 맛있다.
아, 날만 좀 더, 원래는 어제 그저께까지인가? 되게 더웠는데 갑자기 비 오고 추워지는 바람에. 그리고 라면은 제가 평소에는 그냥 거의 끓여서 거의 한 달 만에 먹는 것 같은데, 근데 이런 데 와서는 솔직히 맛있는 거 먹고 가야 되니까. 앞에 저도 바다 구경 좀 가보고 소화 좀 시키면 이따 저녁 때는 바베큐 고기 구워 먹어야지.
이제 간식을 먹고 바닷가 구경 왔습니다. 와, 이거 사람들이 뭐 잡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와, 저거 뭐 잡나 보다. 가봐야지. 아, 진짜 너무 좋다. 아, 진짜 좋다. 너네들은 어디서 왔어?
저는요, 의정부요.
의정부?
네.
와, 이런 개가 있구나.
하나는 아빠가 죽는다 엄청 커요.
우와, 이런 소라게도 있구나. 와, 많이 잡았네.
네.
재밌게 놀아.
네.
<laughs> 돌 치워줄게. 잠깐만, 다리 조심하고. 여기 또 있어.
야, 어디요?
여기. 거기 들어가네. 그리고 여기 또 있어. 큰 애들. 여기 있다. 또 있다. 빨리 잡아. 많다. 아, 삼촌 힘들어.
민조야, 빨리. 아, 진짜 이게 사라졌네.
여기 두 마리 있지? 많이 잡아. 이제 저녁거리 먹을 거 사러 저기 어디야, 수산물 판매장에 가고 있어요. 근데 막상 혼자 오면 심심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막 촬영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바닷가 좀 추워서 겉옷 챙겨왔는데 옛날에 내가 입었던 건데 왜 이렇게 작지? 혼자 좋긴 좋은데. 있나? 이쪽인 것 같아요. 어우, 여기서 먹을 거 좀 사가야지. 사장님, 여기 모듬조개는 뭐예요?
모든 조개는요, 참조개, 돌조개, 대파, 기장가리비, 참조개, 키조개, 소라, 핏조리, 그리고 가리비, 키조개 이렇게 섞어서 모든 조개가 된 거고요.
네. 그러면 1kg만 일단은 먼저. 좀 네. 네, 많이 주세요. <laughs> 대양. 이만큼이나 주셨어요. 빨리 가서 먹어야지.
너무 좋다. 진짜 좋다. 밥을 준비하겠습니다. 저녁 시간입니다. 고기랑 조개를 좀 사왔어요. 자, 목살입니다. 목살. 보면 좋은 게 여기 사장님이 조개랑 고기 굽는 데를 반반씩 불을 나눠주셔서 아, 맛있겠다. 잘 나오나? 그래도 재밌네요, 혼자 와도. 어이씨. 아, 나중에는 캠핑 잘하는 사람이랑 와서 나랑 잘하는 사람이랑 와야 좀 편할 텐데. 어, 맞다. 에이씨. 뭐야 이거. 아이씨. <coughs> 어우, 연기. 에이씨. 아씨, 그래도 맛있다.
오, 좋아, 좋아.
아, 벌써 안 구웠다. 근데 조개는 언제 먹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거 다 익은 건가? 다 익은 건가? 조개? 저는 초장을. 아, 진짜 맛있다. 아이씨, 빨리 먹고 싶다. 응? 조개 다 탔다. 배터리가 없어서 잠깐 정지했었는데 이거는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 짜잔. 이 국물이 아까 제 다리에 떨어졌어요. 아. 짠. 와. 이제 먹어도 되겠죠? 얼굴이 빨갛네.
여러분 이제 밥을 다 먹었습니다. 오랜만에 술을 먹었더니 지금 몇 시지? 아무튼 8시는 안 됐는데 좀 1시간 정도만 자고 일어나서 간식을 좀 먹을까 합니다. 2차 해야지 이제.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좀 얼굴에 취기가 좀 내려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자고 일어나서 씻고 나와서 야식 좀 먹어보려고 나왔거든요. 닭강정이랑, 이게 굉장히 기대되는데 뭐요? 여기 보면은 지금 이 촬영 때문에 테레비 잠깐 음소거 해놨는데 여기 안에 이렇게 테레비도 있어가지고 좀 아우 좋다. 이게 뼈 없는 닭발인가? 하나 먹었을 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다. 괜찮네. 진짜 한신포차 닭발에 비하면 하나도 안 맵다.
근데 진짜 이렇게 캠핑 와서 보니까 진짜 캠핑 다니는 사람들은 왜 다니는지도 알 것 같고, 진짜 심심할 줄 알았는데 솔직히 막상 와서 밥 먹고 바닷가 갔다가 조개 사러 갔다가 뭐 할 때마다 계속 촬영도 하고 밥 먹고 좀 한숨 자고 한 30분 1시간 잤나? 그래서 벌써 9시도 넘고 진짜 시간도 빨리 가고 와볼만 한 것 같네요. 한번 캠핑 안 가보신 분들이나 이렇게 혼자서도 와볼만 한 것 같아요, 진짜로. 제가 추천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맞아, 태안이에요, 태안. 여기. 자세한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저는 이제 TV 좀 보면서 그만 야식을 즐기겠습니다. 미우새가 요즘에 너무 재밌어가지고.
그럼 출생신고는 82년으로 돼 있는 거야? 81년으로 돼 있지. 80년이지.
어제 캠핑 잘 마치고 이제 오늘은 집에 가려고 차 반납도 하고 버스 시간이 좀 남아서 터미널 근처 카페에 와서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어제 캠핑 재밌게 잘 갔다 온 것 같고 다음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한 번 더 갈 계획이에요. 그러면.